박은빈은 2001년 MBC 드라마 명성황후에서 아역 배우로 출연하며 연예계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큰 화제를 모으지 못한 보통의 아역 배우였다. 그러나 그는 꾸준히 작품에서 끊임없는 변신 끝에 2016년 JTBC 드라마 청춘시대에서 음담패설에 능한 송지원 캐릭터를 찰떡같이 소화해내며 젊은 세대에게 호평받았다. 최근에는 ENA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자폐 스펙트럼을 앓는 천재 변호사 우영우 역으로 화제몰이 중이다. 여자 신동엽이라는 별명의 22살 모태솔로 송지원을 연기한 그는 천연덕스러운 대사와 표정으로 많은 팬을 양산했다. 당시 드라마 송명대사 내가 간절히 원하는 건 연애가 아니다. 그건 바로 새 는 송지원이 어떤 인물인지를 잘 나타내는 대사다. 그러던 박은빈은 긴 생머리의 음대생으로 돌아온다. 2020년 SBS 드라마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에서는 바이올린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음대에 재입학한 최송화로 새로운 변신을 꾀했다. 꿈과 현실의 경계에서 고민하는 청춘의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공감을 샀다. 그러던 박은빈은 지난해 드디어 세계적인 스타가 된다. 그는 2021년 KBS ETV 드라마 연모에서 열라는 이유만으로 버려졌다가 오라비 세손의 죽음으로 남장을 통해 세자가 된 2위를 맡았다. 박은빈이 새롭게 도전한 얼굴, 우영우는 어떤 명장면을 통해 시청자들의 가슴을 후벼팔지 많은 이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다.